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동영상 찍는데 그동안에 이 앞에 이렇게 기계 하나 놨는데 하도 오래 써가지고 망가졌어요. 그래서 옆으로 어, 새로운 걸 갖다 놓고 동영상을 찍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오늘 어, 본문의 말씀 보면 제비를 뽑는 일이 나오는데 잠언 십육 장 말씀을 보니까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 제비 뽑잖아요. 그죠? 이렇게 제비는 그 뽑는 일은 사람이 하죠. 그러나 뭐가 뽑힐지 그 작정하는 일은, 일을 결정하는 어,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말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의 주권을 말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말하고 우리가 행동하고 우리가 결정하는 것 같지만 그걸 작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말렉 후손인 하만이 페르시아 제국에서 유다 백성을 멸망시킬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건 자기 계획이에요. 하나님 계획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멸망시킬 계획은 사람이 악한 마음을 가지고 어 뭐 계획을 했지만 그 실제로 어 그 계획이 실행되는 건 누구의 손에 달려 있습니까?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 그 말이에요. 이제 이런 계획을 진행하기 위해서 이제 하만이 멸망시킨 날을 정하기 위해서 제비 뽑기를 하는데, 만약 유다 백성을 계획대로 다 죽인다면 페르시아 제국이 뭐 중동과 뭐 이 인도, 소아시아 뭐 이쪽만 페르시아 제국이 아니라 팔레스타인, 이스라엘도 페르시아 제국 안에 속해 있기 때문에 다 죽는 거예요. 다. 이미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간 사람들도 다 죽는 거예요. 그리고 페르시아에 남아있는 유대인들도 다 죽고, 앞으로 이 사건 이후에 십육 년 이후에는 느헤미야와 에스라 선지자도 이제 유대민족 남은 백성 또 이끌고 포로 귀환 또 하거든요. 포로 귀환이 일 차, 이 차, 삼 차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만은 유대인을 멸망시킬 날을 정하기 위해서 제비 뽑기를 했습니다. 그러잖아요. 제비 뽑기 어, 세상 사람들은 하잖아요. 이사하는 날 어느 날 하는 게 이사하는 게 좋겠는가. 세상 사람들은 그거 날 잡잖아요. 그죠? 이날은 부정하니까 이사하지 말자. 이날은 길일이니까 뭐 이사하자. 그런 거 뽑잖아요. 미신이죠. 그렇죠? 예, 우상섬기는 하나의 방법이기도 하고. 근데 제비 뽑는데 흙으로 만든 작은 주사위를 어, 부루로 사용했어요. 제비 뽑기로 사용했어요. 흙으로 만들어졌대요. 작은 주사위. 네. 탁 던져가지고 뭐 날짜가 뭐 달도 정하고 날짜도 정하는 그런 예, 부루를 사용했는데, 제비 뽑는 날이 에, 페르시아 그 당시에 원력으로 첫째 달이 뽑혔어요. 나중에 왕의 조서를 꾸며서 전국의 페르시아 제국의 첫째 달 이제 십삼 일에 유대민족을 죽이는 날 십삼 일 정했는데, 이제 죽이는 날은, 제비 뽑는 날은 첫째 달이고 왕의 조서를 보낸 날은 십삼 일인데 죽이는 날은 십이월 십삼 일을 뽑았어요. 움직이지도 못해요. 예, 자기들이 뭐 우상을 섬기면서 자기 신에게 날짜를 정해달라고 하는 부를 뽑기 때문에 열한 달 후에 죽이기로 결정한 거예요. 자, 십일 개월 후에 페르시아 제국 내 모든 뭐 유대인이 다 멸종되는 날인데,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의 운명이 결정되는 동안에 하나님은 아무 말씀도 안 하세요. 왜요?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한 번도 안 나오니까요. 하나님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하만의 선택, 하만의 이런 멸망시킬 과정, 결과, 우리가 에스더서 다 읽어보니까 모두 다 누구의 손 안에 있었어요? 하나님의 손 안에 있었잖아요. 오히려 하만이 유대인들을 전부 죽이려고 했던 십이월 십삼 일 그날은 누구, 누가 죽는 날이었어요? 하만이 죽는 날이었어요. 그리고 유대 백성을 죽이려고 했던 모든 동조했던 하만의 무리들이 수만 명이 죽는 날이 되어버렸어요. 이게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나를 모함했다, 누가 나를 해코지하려고 계획을 세웠다, 걱정하지 마세요. 기분은 나빠도 걱정하지 마세요. 다 같이 아멘 하세요. 아멘. 하나님이 걱정, 하나님이 결정하신다니까요. 당장 수치당하고 당장 기분 나쁘고 당장 뭐 돈도 손해보고 당장 명예가 땅에 발, 밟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다 결정하시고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이 다 보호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요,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걸로 끝나면 안 돼요. 내 삶에 적용을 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일에도 다 하나님이 그런 주권을 가지고 역사하시는 걸 믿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발 뻗고 잠자는 것이지, 그거 믿지 못하면 막 이거 어떻게 피하나, 이거 원수를 어떻게 갚나, 제날 못 돼서 죽어요. 그걸 걱정하다가, 분노하다가, 증오하다가, 미워하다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결국 하만이 정한 날, 자기 신에게 물어서 제비 뽑은 날인데 그날이 자기가 장사되는 날인지 누가 알았어요? 인간은 몰라요. 악한 일을 계획한 사람은 몰라요. 유대인들도 몰랐어요. 근데 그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습니까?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매일 그걸 인정해야 돼요. 매일 아침에 일어나시면 우리 하나님 살아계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내 생명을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매일 고백해야 돼요. 우리 새벽마다 뭘 고백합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맨날 하는데도 안 믿어. 전능도 안 믿어. 맨날 신앙 고백을 하면서도 믿습니까? 아, 매일 새벽마다 그 고백하면 전능하신 하나님, 하늘과 땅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내가 믿사오며 맨날 고백하잖아요. 근데 왜 안 믿나요? 아, 목사님 믿어요. 근데 왜 걱정하나요? 왜 미워하나요? 왜 싸우나요? 왜 절망하나요? 안 믿으니까 미워하고 절망하고 싸우고 발발 떨고 그러는 거예요. 안 믿으니까. 참 회개할 거 많죠? 그러잖아요. 우리 믿는다고 맨날 입으로만 하는데 실제 삶에서는 안 믿는다 그 말이에요.
하만은 거짓말로 왕에게, 왕에게 아수르 왕에게 이야기했어요. 우리 페르시아 제국의 한민족이, 아, 유다 민족이라는 말도 안 했어요. 한민족이 왕의 법을 지키지 않아서 다 없애버려야 됩니다. 유다 민족이 페르시아 법을 어긴 적이 없어요. 단 한 사람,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하지 않았을 뿐이에요. 하만은 개인 신앙적인 고백으로 왜 인간에게 무릎 꿇고 절해야 되나? 개인적인 신앙 고백이었을 뿐이에요. 한 사람. 근데 하만은 자기 감정이 상해가지고 유다 민족만 아니, 아니 모르드개만 아니라 전체를 다 죽여버리자. 그리고 왕에는 거짓 고백을 거짓말로 고발을 했어요. 한민족이 있는데 왕의 법을 지키지 않습니다. 이건 거짓말이잖아요. 모함하는 거잖아요. 세상이 이래요. 세상이 악하다고요. 개인 감정이 모르드개 한 사람만 죽여서 안 되겠다. 모르드개가 속한 민족을 다 죽여버리겠다. 참 나쁜 사람이죠, 하만. 그죠? 근데 이 땅에는 나쁜 사람도 많아요. 우리는 그런 나쁜 사람 돼서는 안 됩니다. 아멘입니까? 그 사람 미우면 그 사람 자식도 밉고 그냥 남편도 아내도 밉고 그 친척도 다 밉고 그 사람이 다니는 교회도 밉고 우리 인간이 그렇잖아요. 인간이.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사단이 의인 욥을 모함한 것처럼요, 유대인 전체 죄를 뒤집어 씌운 거예요. 전쟁의 공로를 질투했던 원균이 조선시대에요, 이순신 장군을 모함해가지고 오랫동안 이순신 장군이 얼마나 억울함을 당하고 전쟁에 나가지도 못하고 그렇게 살았나요? 왜요? 이순신 장군이 막 전쟁에 승리하는 위대한 장군이니까 그게 질투가 나가지고 원균이 자기가 사령관이 돼서 해보겠다고. 원균은 도망가 버리잖아요. 전쟁 나는데. 우리 조선사의 전쟁 역사에도 보면 그래요. 이 시기 질투가 참 사단이 이용해요. 우리 교회 안에서도 시기 질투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기 질투가 있으면요, 다른 성도가 하는 선한 일을 괜히 미워해, 괜히 싫어해, 괜히 뒤에서 잡아당겨, 손가락질하고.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언젠가도 간증 한번 했습니다만, 저를 파송했던 교회 성가대가 우리 성가대보다, 우리 교회 성가대보다 더 크죠. 근데 유력한 집사님 한 분이 큰 빵, 아주 쟁반처럼 큰 빵을 성가대 이렇게 대접하니까 뒤에서 지가 돈 있다고 뭐라고 지가 대접하나. 그래서 결국은 그분 나가버렸어요. 그 남편이 가구점 했는데요. 좀 경제력이 있었던 분이죠. 아니 뒤에서 그걸 잡아당기나요? 이 무슨 집사님 이름도 잊어버리지 않네요. 참 착했어요. 남편은 교회에 잘 안 나왔지만 뒤에서 잡아당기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시기, 질투, 모함, 이게 얼마나 사단의 앞잡이인지 몰라요. 이 모함으로 우리는 교훈을 받습니다. 남을 헐뜯어서는 안 되죠. 유대인 다 죽이기로 했던 하만 왕에게 은 일만 달란트를 드리겠습니다. 그랬어요. 은 일만 달란트면 얼마냐면 그 거대한 백이십칠 도를 가진 페르시아 제국의 일 년 세금 수입이 일만 오천 달러, 은 일만 오천 달러예요. 근데 일만 달란트를 왕의 곳간에 넣겠습니다. 그건 전 페르시아 제국 세, 세금의 삼분의 이를 왕에게 드리겠습니다. 그 말이에요. 유대인 다 죽여가지고 그 재산 다 뽑아가지고 왕에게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건 자기가 가지려고 한 거죠. 네, 그죠? 참, 예. 유대인들 다 죽이려면 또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죠? 군사들을 보내야 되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뇌물은 정의를 굳게 만듭니다. 아수르의 왕도 문제가 많은 사람이에요. 왜 조사도 없이 어느 민족이냐 물어보지도 않고 무슨 죄를 무슨 법을 어겼느냐 물어보지도 않고 도장을 딱 주는 거예요, 하만에게. 이 얼마나 게으른 왕입니까? 우리는 남의 말만 듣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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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다 물어봐야 돼요. 사실인지 아닌지. 그렇잖아요. 이 아수르 왕이 얼마나 악합니까? 에스더를 왕비로 뽑은 지 오 년밖에 안 됐던 때예요. 유대인 다 죽일 때 자기가 뽑은 왕비도 죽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렇게 미련한 왕이 어디가 있어요? 알아보지도 않고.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왕은 일만 달란트 주겠다니까 몇 년 전에 그리스하고 전쟁하다 대패했거든요. 돈을 많이 잃어버린 왕이에요. 그리고 왕비를 에스더를 뽑은 거예요. 물어보지도 않고 이 게으르고 어리석고 돈에 눈이 가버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에스더가 그러잖아요. 왕이시여, 내 목숨을 내게 주시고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민족의 생명도 내게 주세요. 누가 감히 당신의 목숨을. 그리고 이제 이 사건이 벌어지잖아요. 이 하만입니다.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유대인을 학살하기로, 학살하기로 정한 날과 달, 무슨 날이냐면 출애굽이 있었던 유월절 날이에요. <laughs> 유월절. 하나님 유월절 날 유대인 다 죽게 만드실까요? 그렇게 안 돼 있어요. 참 인간이라는 게 거짓 신에게 물어본 날짜도 참 하나님의 손에 있는 걸 발견해요. 그죠? 해필은 그 날짜가 출애굽한 유월절 날이에요. <laughs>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신비한 이 역사, 작정, 계획, 간섭, 우리는 인간은 정말 몰라요. 네. 네. 네, 마지막 삼 절, 어, 예, 삼 장 십일 절 보니까, 아, 십일 절이 아니고 십오 절에 보니까, 이제 조서가 페르시아에 전부 이제 급하게 나가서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이제 술을 마시는 거예요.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유대인들의 혼란이, 공포가 막 그 공포 위협 속에서 페르시아 수산성은 어지러웠다, 혼란했다 그 말이죠. 그러나 이 십일 개월간은 하나님이 완전히 역전시키는 역사 이루기에 넉넉한 시간이죠. 하나님이 모든 악한 일을 완전히 뒤집어서 정반대로 그날 유다는 구원받고 하만과 그의 동조자들은 멸망의 날로 바꿔버렸어요. 반전시켜버렸어요. 그래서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억울한 일, 모함받은 일 두려워하지 마세요. 가슴이 철렁 내리기도 하고 억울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하나님 살아계시니까요. 믿습니까? 당장은 손해보는 것 같고, 당장은 억울한 것 같고, 당장은 창피당한 것 같고 그렇지만 막 미움과 증오로 막 벌벌 떨거나 그러지 마세요. 당장은 억울해서 기분도 나쁘고 잠도 안 오고 그런 며칠이 보내지만, 그러나 그걸 계속 하지 마세요. 하나님 살아계시니까요. 원수 갚으려고도 하지 마세요. 원수 갚는 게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셨느니라. 그죠? 로마서에 나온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이 다 아세요. 이게 주권을 믿는 신앙인의 태도예요. 우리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 마음, 예수님의 온유함, 예수님의 용서를 가지고 계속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우리 신앙인의 삶입니다. 아멘입니까? 예, 뭐 내가 다 처리하려고 하면 나도 실수하고 나도 죄를 지어요. 내가 원수 갚잖아요? 그럼 하나님 말씀 어기는 거잖아요. 내 분노를 표출하는 것이잖아요. 나 하나님 앞에 실패가, 실패자가 되잖아요. 원수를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에요. 하나님 주권을 믿어야 돼요. 이런 역사 기록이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신 주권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이 역사가 기록이 된 거예요. 사람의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이시니라. 나의 모든 삶의 순간 우연은 없어요. 하나님이 다 간섭하시니까요. 아무리 괴로운 일이 몇 달, 몇 년 진행되고 있어도 결국은 하나님이 그 일을 손을 대십니다. 네. 십일 개월간 하나님 침묵하고 계셨잖아요. 유대인들은 숨죽이고 막 혼란스럽고 수산성은 어지럽고 막 절망하고 혼란이 있는데 십일 개월간 고생했잖아요. 그래. 에스더는 막 금식하고 수산성에 있는 사람도 삼 일간 금식하고 막 그런 난리가 일어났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그의 공의를 드러내셨잖아요. 제비 뽑는 것, 결과로 나온 날짜, 그 달, 그 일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직, 순결하고 겸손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돼. 제비 뽑는 건 사람이 했어요? 그러나 그곳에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가 안 보여요. 날짜가 정해져 버렸으니까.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제비 뽑는 날짜조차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아멘, 할렐루야. 그날이 유월절일 줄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하나님의 주권 통치 안에 있다. 그 결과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 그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뜻과 하나님의 계획에 성취되는 하나님 주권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정직하게, 순종하고 믿음으로 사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래서 바보같이 널널하고 저 말 한마디도 못하고 원수 갚지도 못하고 저렇게 살아. 바보야, 바보. 너 병신이야. 그래도 널널하게 있는 것이 믿음이에요. 왜 널널하게 있, 있습니까? 그냥 하나님 믿기 때문에. 하나님 믿기 때문에. 하나님 살아계시면 믿기 때문에. 나의 생각, 행동 정당하게 보여도 하나님 마음의 동기까지 꿰뚫어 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의 생각까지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리를 해야 돼요. 똑바로 서 있어야 돼요. 마음의 생각까지도. 입술의 언어뿐만 아니라 우리 손과 발의 행동뿐만 아니라 마음의 생각까지도. 왜요? 내 생각, 내 행동이 정당하게 보여도 하나님 마음의 동기까지 꿰뚫어 보고 계시니까. 그래서 어떤 일을 정하고 계획하든지 하나님 기쁘시도록, 악이 없도록, 선이 있도록, 진실하도록 하나님 앞에 살아야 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오늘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우리가 되게 해주옵소서. 하나님의 공의가, 하나님의 정의가 하수처럼 흐르게 해주옵소서. 내 삶에도 우리 교회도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가 하수처럼 흘러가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드러나게 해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